독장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덟 번째 강의. 자, 심플영어의 원리 한번 펴주세요. 그 페이지로는 25페이지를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네, 오늘은 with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with. 자, W-I-T-H예요. 자, with, W-I-T-H 이겁니다. 우리가 종전에는 말이에요. 일본식 문법에서는 with를 뭐뭐와 함께, 뭐뭐를 가지고 이런 전치사라고 그랬거든요. 그 전치사라고 하는 개념이 참 모호하죠. 전치사 앞에 놓여 있다는 거죠. 전 앞에 놓여 가지고 있는 거죠. 전치사 앞에 놓여 있다는 뜻이죠. 그럼 뭐 앞에 놓여 있느냐 하면 명사 앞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럼 명사가 뭐냐? 그럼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라고 하는 것은 앞에 놓여 있다는 것 외에는 그 다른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거 조금 오해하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영어 어려워지니까 좀 쉽게 한번 해봐요. 영어 본질 한번 파악을 해보는 거죠. 본질을. With라고 하는 거는요, 뭐뭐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뭐뭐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애완견도 되겠죠. 뭐뭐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와 함께 있다. 또는 뭐뭇을 가지고 있다. 어쨌든 이것은 자기가 소유를 하든지 자기가 동반을 하든지 어쨌든 자기 주변에서 함께 있다는 뜻이에요. 물건 같으면은 물건은 무엇을 가지고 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사람이면 뭐뭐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참 멋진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긴 뜻인데도 한마디로 짧게 with라는 말로 좀 표현해내고 있는 거죠. With. 이건 뭐뭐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거 별과 같은 준동사, 별과 같은 동사입니다. 즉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서술어예요. 자, with는 뭐뭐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뭐뭐와 해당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뭐뭐와 함께 있느냐? 그럼 이게 이제 이 준동사의 목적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뭐뭐와 그 대상을 말해주는 거니까. 그럼 with 뭐뭐와 함께 있는데 with Mary 이라면 Mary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With Mary. 자, with Mary. 그러면 Mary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죠. With Mary.
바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With Mary 그러면은 Mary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with 같은 경우를 이제 준동사인데요. 준동사 중에서도 아주 옛날부터 그 영어에 있어 왔던 정말 별처럼 빛나는 서술어, 별처럼 빛나는 동사, 별처럼 빛나는 준동사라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원시 준동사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만큼 가치를 부여주는 거죠. 이 원시 준동사가 들어가면 모든 표현이 아주 자연스럽고 또 아름답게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스스로로 인정을 하고 접근하면 아주 쉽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원시 준동사가 준동사니까 동사죠. 동사니까 목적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with Mary라면 Mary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그녀가 누군지 모르죠. 그녀는 with 함께 있다, 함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누구와? Mary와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Mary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럼 요거는 with Mary는 Mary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은 나타내주지 않지만 의미는 충분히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자, 단순 서술어가 되고요. 단순 서술어가 되니까 단순 서술어와 호응하는 것은 단순 주어가 되는 거죠. 이거는 she with Mary라면 이건 A 플러스 B로서 완전한 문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언제 같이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여기 3인칭 현재 변화형이 우리가 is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이거는 뭐 초등학교 때부터 알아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She, 그녀는 지금 메리와 함께 있다 그러면 she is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여기에 is with Mary. 그럼 그녀는 지금, 요건 시간만 나타내 주는 거예요. Is가 is에 뭐뭐 이다라든지 있다라든지 이런 뜻은 없습니다. 자, 뭐뭐 함께 있다는 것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서술어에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서술 일부로서 서술의 시간만 정해주는 거죠. 그녀는 지금 메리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그녀는 메리와 함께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Was Mary 하면 되겠죠. 그거는 과거 변화형이에요. 비동사의 과거 변화형. 그러니까 그녀는 메리와 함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메리와 함께 있었다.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만 바꾸면 영어는 참 쉬워집니다. 그러면 이건 S 플러스 P가 되는 거예요. 이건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문장 서술어고, 문장 서술어와 호응하는 것은 문장 주어죠. 이렇게. 자, 영어가 점점 쉬워지고 있습니다. 좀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이에요. 이 원시 준동사는 준동사죠. 자, 준동사인데 준동사는 스스로도 단순 스스로 해야 되지만 이게 이 준동사의 그 원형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원형은 어떻게 할까요? With가 뭐뭐 함께 했다는 뜻인데 이것은 원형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준동사의 원형은 바로 be동사 결합하면 되잖아요. 그 be동사라고 하는 것이 항상 준동사와 결합해서 쓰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죠. Be동사라고 하는 것은. 자, be동사의 원형, be 원형이죠. 플러스 with. 이러면 이거는 이 준동사, 원시 준동사의 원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준동사의 원형이 되는 거죠. 이 준동사의 원형이에요. Be with. 준동사의 원형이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원형에서 뭐 그냥 be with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원형이죠. 그러면 뭐뭐 함께 있다는 뜻이죠. 자, 뜻은, 의미는 원시 준동사와 같지만 얘는 원형으로서 평상시에 쓰이질 않죠. 그러면 이게 원형이죠. 준동사의 원형. 왜 준동사의 원형을 만들어야 되는지 하면 이제 조동사를 붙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조동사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잘 아시죠? 자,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라고 그래서 또 조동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때까지 했었어요. 첫째 뭐가 있느냐면 시간 조동사가 있었어요. 시간 조동사. 시간을 표현해주는 조동사를 시간 조동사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오늘 하나만 더 해봐요. 다 알고 있는 사항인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의미 조동사가 있어요. 시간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시간만 표현해주는 조동사고요. 의미 조동사는 시간 그 외에 다른 특별한 의미까지도 부여해주는 조동사예요. 근데 이 조동사가 기본 동사하고 결합하려면 항상 원형하고 결합해야 되는, 원형은 그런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거죠. 원형은 그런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단어가 결합하려고 하면 하나의 단어는 원형이 돼야 되는 거죠. 기본 동사는 원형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 원형하고 결합을 하는 거죠. 이 조동사는 항상 뭐하고 결합한다? 항상 원형하고 결합을 하는 거예요. 원형하고 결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원형하고 결합해서 다시 새로운 하나의 그 동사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시간 조동사는 많이 했죠. do라든지 do는 현재 시간을 나타내는 조동사, did는 과거 시간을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그랬고요. 의미조동사는 이제 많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can 같은 거 있잖아요. 뭐 할 수 있다. 또는 뭐 할 수 있다. 가능성을 나타내주는 조동사잖아요. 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will. 뭐일 거야. 이건 추측을 나타내는 거죠. 자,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요거는 will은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해가 요건 추측을 나타내는 거죠.
요거는 가능을 나타내고 요건 추측을 나타내는 거죠. 추측. 뭐뭐일 거다 이런 뜻 추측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시간 조동사는 현재와 과거를 나타내지만 의미조동사의 시간은 대부분 현재예요. 그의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의미조동사가 나타내는 것은 현재입니다. 현재인데 여기에 현재 외에 또 다른 특별한 의미, 요거는 가능성, 요거는 추측이라고 하는 의미를 표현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be with, 요거는 원형 아니겠습니까? 이거 합해가지고 이게 준동사의 원형이죠. 원형에다가 자, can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can. 이거는 의미조동사잖아요. 의미조동사를 넣으면 can be with 이러면 함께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함께 있단 말이고 can 가능성이 들어가니까 함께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누구와 함께 있을 수 있습니까? with의 목적어가 메어리가 되겠죠. 메어리. 메어리와 함께 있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이제 기형에서 조금 바뀌면 너무나 쉬워지게 됩니다. 아주 쉬워지게 돼 있어요. 자, we 함께, 메어리와 함께 있을 거예요. 추측을 나타내려면 will을 하면 되겠죠. will. will. 그런데 이 can은 can이라든지 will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조동사인데 조동사는 그 성격상 이렇게 준동사와 바로 결합할 수는 없습니다. can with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럼 준동사가 일단 이 비동사의 원형과 결합해서 준동사의 원형이 되었을 때 그 준동사의 원형하고 이거 의미조동사하고 결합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의 구조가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때까지는 be가 말이에요. 뭐 이다니 뭐 있다니 이런 의미를 부여하고 나머지 뒤에가 뭐 이것의 보어가 되니 아니면은 부사가 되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삐뚤삐뚤하게 알아왔죠. 그러니까 저당 아주 짧은 경우에는 그렇게도 이야기가 됐지만 나중에 좀 더 이렇게 이야기가 좀 전개되고 깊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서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냥 답답하게 됩니다. 왜냐? 그 진실이 안 맞으니까 답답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도록 한번 생각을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원시준동사라는 것도 한번 잘 한번 기억해 보세요. 원시준동사. 한번 전에 했었죠. In. 이거 뭐뭐 안에 있다는 뜻이죠. 뭐뭐 안에 있다. With, 뭐뭐와 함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 On, 뭐뭐 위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 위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것들. 그 다음 to, 뭐뭐로 가다. 독자적인 뜻을 다 가지고 있는 아주 별처럼 아름다운 원시준동사들입니다. 여기에다가 be동사의 원형이 곁들여지면 이 준동사, 원시준동사의 이제 원형이 되는 거예요. 네, 요즘 아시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아름다운 영어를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